한국에 우리나라에도 있는 보다 보면은 진짜
오히려 중국은 경제 발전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옛날에 차 자전거 타고 하는 게 그때가 그나마 제일 나을 수도 있어. 거기도 빈부차가 엄청 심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주택에 관련된 것도 되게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데 일반 서민들 주택 살기가 거기도 만만치 않죠. 나도 잠깐만.
차라리 동남아는 가서 만약에 내가 살아야 된다면 살아도 중국은 안 갈 거야.
동남아요?
그 만약에 내가 만약에 다른 나라 가서 살아야 된다. 그러면 동남아는 가더라도 중국은 안 갈 거야.
동남아도 만만치 않다 그러던데. 특히 필리핀은.
근데 거기는 공산주의 국가는 아니잖아.
탈레반보단 낫겠지.
아니야, 탈레반도 남자는 괜찮을 것 같아.
남자요?
여자들이 문제지. 이 새끼들 또라이놈들이.